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피부과 이종희입니다. 최근에 피부에 관심이 많이 늘어나고 있죠. 예전에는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신경을 쓰는 경우들도 많고요. 그 중에 하나가 흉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흉터가 생기면 다 보기도 싫고 근데 없애고 싶어하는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흉터를 어떻게 예방을 하고 또 집에서 어떻게 예방이나 치료를 할 수 있는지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겠습니다. 흉터란 피부가 손상이 된 후에 남은 자국을 얘기를 합니다. 우리 피부는 우리 몸에 살아있는 세포들로 차 있죠. 그 세포들을 외부 환경으로부터 보호하는 장기예요. 그래서 그런 장기들이 손상을 받게 되면 우리 몸 안에 있는 세포로 감염이 되거나 염증이 생기거나 여러 가지 안 좋은 상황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피부가 손상이 되면 어떻게 하든지 다시 막을 만들어서 방어막을 만들어 주려고 하는 노력들이 우리 몸에서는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 과한 노력들을 통해서 나온 것들이 흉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흉터라는 거는 굉장히 당연한 거죠. 그런데 흉터가 그러면 우리 피부에 손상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자극들, 외상을 입었다든지 수술을 했다든지 또는 염증이 계속 안 가라앉고 남아있다든지, 그래서 피부막이 잘 재생이 되지 않았을 때 문제들이 생기는 거고요. 미용적인 흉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흉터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흉터가 어떻게 생기는지 뒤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넘어졌어요. 넘어져서 뭐 빨간 약 바르고 했는데 그 부위가 이렇게 빨갛게, 이제 환자분들이 대부분 덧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부풀어 오르고 가렵고 이런 부위가 외상을 입기 쉬운 여러 가지 피부 부위에 생기게 되는데요. 이런 환자들 병원에 오시면 저는 켈로이드 체질이에요. 잘 안 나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요. 이런 병변들은 켈로이드는 아닙니다. 비후성 반흔이라고 하는 흉터인데요. 누구나 생길 수가 있어요. 피부가 손상이 되고 재생이 잘 안 됐을 때, 또는 재생이 잘 됐다 하더라도 어, 외상을 많이 입었던 위치에 움직임이 많아 버리거나, 지금 보시면 무릎이죠. 무릎은 계속 움직이는 부위잖아요. 이런 부위, 또는 많이 움직임이 있었던 부위, 뭐 가슴이라든지 이런 부위들은 이런 비후성 반흔들이 생기기가 쉽습니다. 이런 비후성 반흔은 가렵고 통증이 있고 아프기도 해요. 수개월, 수년 동안 약간 컸다가 가라앉습니다. 이런 흉터들은 누구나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흔히 환자들이 말씀하시는 켈로이드입니다 라고 하는 켈로이드는 다친 부위를 넘어서 계속 크기가 증가하는 흉터를 말씀을 합니다. 근데 이게 아무나 생기진 않아요. 앞에 다리 사진처럼 보실 때에는 다쳐서 관리가 잘 안 됐거나 많이 움직이면 생길 수가 있는데, 켈로이드는 유전적인 소인이 있는 환자한테만 생기게 됩니다. 그 소인이 있는 환자가 많이 움직이는 부위에 외상을 입거나 수술을 하거나 했을 때에는 그 부위를 넘어서 계속 크기가 증가하고 거의 평생 동안 크기가 컸다가 멈췄다가 컸다가 멈췄다가 또 가렵고 아프고 통증이 있고 불편하고 여러 증상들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흉터들이 생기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흉터 예방이라든지 또는 처음에 생겼을 때 빨리 치료를 해서 이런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것들이 흉터 치료입니다. 그러면 흉터가 어떻게 생길까요? 당연히 피부 손상이 되면 생기겠죠. 이제 그림에 보시면 피부가 이렇게 잘렸어요. 그게 뭐, 어, 외상이든 수술이든 이렇게 잘리고 나면, 아니면 외상을 입거나 피가 좀 나죠. 피가 나면 이렇게 혈관들이 손상이 된 거예요. 근데 거기서 피나고 나면 피딱지 같은 게 생기죠. 근데 그 피딱지에 있는 성분들은 우리 피부를 어떻게 하든 덮어주려고 하는 임시적인 방어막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피딱지가 감염이 되거나 더러운 게 묻어있을 때는 제거를 하는 게 맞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저절로 알아서 떨어질 때까지 그대로 두시는 게 오히려 상처 재생이라든지 흉터 예방엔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저렇게 피부가 손상이 됐을 때 피부를 어떻게든 채워주려고 하는 여러 자극들이 일어나면서 피부가 재생이 되게 돼요. 그게 한 삼 일에서 일주일이면 피부층이 덮이고요. 보통 일주일에서 삼 일, 아니, 삼 주 또는 한 달 정도 되면 층이 임시적으로 다 덮이게 됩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흉터의 경우에는 삼 주에서 사 주가 넘어가면서부터는 정상 흉터로 가려는 반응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처음에 빨갛고 했던 것들이 색깔이 점점 점점 빠지면서 희끗희끗한 흉터 색깔로 변하게 돼요. 이런 것들이 단계 단계를 잘 거치면 그냥 뭐 약간 미용적으로 눈에 띌 수는 있지만 흉터가 될 수가 있는데, 이 과정들에서 재생이 너무 심하게 됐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앞에 사진에 보시는 것 같은 이제 보기 싫은 흉터뿐만이 아니라 증상이 있는 병적인 흉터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흉터 예방 치료는 앞에서 얘기한 이런 통증을 동반하는 흉터라든지 비후성 반응 또는 켈로이드 체질인 경우에는 켈로이드 같은 것들이 될 수가 있고요. 또 뭐 여드름 흉터 같은 경우에 파이죠. 이제 그런 것들도 염증이 오래돼서 생기는데 그런 게 생기지 않도록, 그런 뭐 염증이나 감염이나 재생이 너무 심하지 않도록 하는 것들 예방 치료를 얘기를 하고요. 아, 가렵거나 따끔거리거나 아프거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증상을 줄여주기 위해서 예방치료가 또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초기에 치료하면 시간이 지나면 흉터가 약간씩 벌어지고 모양들이 변하는데 좀 더 미용적으로 예쁜 흉터를 만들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어, 외상이나 상처를 입었을 때 무조건 병원을 올 수가 없잖아요. 집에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처를 입었어요. 화상을 입었던지 외상을 입었던지. 그러면 집에서 제일 많이 하는 게 소독을 합니다. 뭐 빨간 약 바르죠. 뭐 아니면 과산화수소를 쓰거나. 근데 실제로 빨간 약이나 과산화수소는 피부 감염이라든지 더러운 거를 제거하는 데에는 효과가 있어요. 지금 피부 재생에는 도움이 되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상처를 입었을 때 이렇게 피부가 벌어져 있는 부분을 상처라고 하는데요. 상처를 입었을 때 피부가 더러운 게 묻어 있거나 또는 감염의 증상이 주변이 부풀어 오르고 가렵거나 할 경우에는 뭐 과산화수소 소독을 한다든지 빨간 약을 바른다든지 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근데 그게 지났을 때에는 그런 약들을 오래 쓰게 되면 오히려 피부가 덮이는 걸 막기 때문에 그런 제제들의 사용을 조금 중지하시는 게 좋고요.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약간 물집이 있거나 할 때에는 연고를 바르게 되면 물집이 번지면서 이 차적으로 감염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국에서 생리식염수 아시죠? 멸균 생리식염수를 파는데요. 그거를 거즈에 적셔서 이런 물집이 있는 병변 부위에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한 오 분에서 십 분 지나면서 물집이 마르기 시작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상처에 무슨 연고 뭐 이렇게 선전 많이 나오죠. 그런 연고들을 도포해주면 피부의 이 차 감염도 막아주고 피부 재생을 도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한 이, 삼 일 또는 좀 늦은 경우는 한 일주일 정도 걸 수가 있는데요. 딱지가 생기거나 피부가 덮이면 항생제 연고는 사실은 항생 연고예요. 감염을 막는 연고이기 때문에 흉터를 예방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되지가 않습니다. 이제부터는 상처가 아니라 흉터로 가려는 거기 때문에요. 한 딱지가 생기거나 피부가 덮이면은 상처 연고가 아니라 흉터 예방 연고로 나와 있는 것들을 사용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소독약은 더러운 것이 묻어있을 때만 초기에 한두 번 정도 사용을 하시는 거고요. 지속적으로 일주일 동안 사용하고 또 이렇게 밴드 붙이시죠. 대일밴드가 노란 게 묻어있는 게 소독약이 묻어있는 거거든요. 그걸 오랫동안 붙이고 계시면 오히려 상처 회복을 막기 때문에 그런 제제들은 사용하는 것이 조금 삼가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약국에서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붙이는 테이프요. 종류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피부에 그냥 붙어서 초기에 붙이면 상처가 안 났습니다. 흉터가 안 남습니다. 라는 제제들이 있는데 이 제제들은 피부를 상처가 벌어져 있는 게 외부랑 닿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작용이 있고요. 그리고 피부에서 나오는 좋은 진물들이 있어요. 진물들 중에는 피부 재생을 할 수 있는 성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그 부위에 국한이 돼서 빨리 피부가 덮이게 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초기에 물집이 없이 이렇게 사진을 보시다시피 약간 벌어진 부분에는 항생제 연고를 쓸 수도 있고 또는 이런 제제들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제제들을 사용할 때에는 연고를 바르고 테이프를 붙이시게 되면 연고랑 진물이랑 섞여서 오히려 이 차적으로 염증을 일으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깨끗한 상처 부위에 어, 피부가 벌어져 있거나 물집이 전혀 없을 때에는 이런 제제들을 붙이시는 게 도움이 되고요. 이 제제를 붙일 때의 효과는 피부를 덮이게 하는 효과이기 때문에 항생제 연고 앞에 사용하시는 것처럼 삼 일에서 일주일 정도 지나서 피부가 덮이고 약간 붉어 보일 때에는 흉터 예방 연고로 바꿔 사용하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지금 피부 다 덮였죠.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손톱이 많이 긁혀가지고 이쯤 많이 벌어지지 않았거나 이런 경우에는 항생제 연고가 아니라 흉터 예방 연고를 하루에 두 번 정도 도포하면 이제 손톱 자국 굉장히 흉터 많이 남잖아요. 잘 아시죠? 파인 흉터 남는 거요. 근데 한 한 달 정도 지나면 저렇게 어디가 다쳤는지 찾을 수도 없게 바뀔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처음에 상처를 입었을 때는 감염을 예방하고 피부가 덮이게 하기 위해서는 뭐 상처 연고로 알려져 있는 여러 가지 항생제 연고들을 사용하고요. 붙이는 테이프도 사용 가능합니다. 근데 그거를 지나게 될 때에는 흉터 연고를 쓰는 것들이 흉터 예방을 하는데 훨씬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열심히 잘했어요. 근데 일 주, 이 주가 지나도 안 덮여요. 그리고 주변에 보시면 저렇게 빨갛게 보이죠. 이거는 피부가 잘 낫지 않고 계속 염증이 있는 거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집에서 하는 이런 연고만 발라가지고는 흉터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또는 심하게 다쳐서 어, 이거 미용적으로 너무 문제가 되겠다라든지 나는 어떻게 하든 이 흉터를 조금 초기에 안 벌어지고 예쁘게 해주겠다 이러면 이제 피부과 전문의의 도움이 좀 필요할 수가 있고, 이런 경우에는 조기에 치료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는 외상을 입어서 요새 교통사고 굉장히 많은데요. 교통사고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얼굴이 피, 이렇게 아스팔트에 갈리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아스팔트 탄소가루 같은 것들이 피부에 이렇게 박히면서 까맣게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오래되면 이물질이 남아있는 거기 때문에 계속 가렵거나 불편하거나 피부가 잘 덮이지 않습니다. 근데 이걸 집에서 뺄 수 있는 방법은 없잖아요. 그래서 초기에 피부과에서 이런 것들을 제거를 해주면 빨리 피부도 돌릴 수 있고 흉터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앞에서 얘기한 것들 다 해보고 했는데 잘 안 낫는다든지, 또는 흉터가 심하게 걱정이 된다든지, 또는 이런 이물질 반응 같은 게 의심이 될 때에는 피부과 전문의 치료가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흉터는 왜 생기고 어떻게 좀 줄일 수 있고 집에서 초기화할 수 있는 상처 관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흉터가 없어지진 않아요. 하지만 관리를 잘하게 되면 최소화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뭐 외상을 입거나 수술을 하거나 해서 흉터가 걱정될 경우에 할 수 있는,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통해서 흉터를 최소한으로 예방하고, 어, 치료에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